주 안에서 사랑하는 구역장님과 각 교회 소그룹 리더 되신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나눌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세계관이라는 단어 익숙하지만 또 한번 고민해보면 낯설 것 같은 단어를 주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나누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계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그러나 세상은 타락했고 예수께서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는 세계관으로 이렇게 바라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 일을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학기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가정을, 정체성을 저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이 과는 하나님 나라 창조의 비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비전이란 말은 우리가 아니 흔히 비전이 있습니다, 뭐 이런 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원래 의미는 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세상을 보면 창조라는 관점으로 세상을 보아야 되고 나도 보아야 된다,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말씀을 이제 구역원들과 나누실 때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라 하는 주제를 시편 이십사 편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시편 이십사 편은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성전에 들어갈 때 부른 찬양이다. 흔히 성전에 들어가는 찬양, 이렇게 표제가 붙어있는 경우가 많지요. 예, 그런 찬양인데 이것은 하나님께 앞으로 나아가는, 이제 성전과 법궤는 하나님 임재 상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떤 찬양을 드리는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면서 나갑니다. 주권은 주인의 권리, 이것을 관계에서 이야기하면 다스리시는 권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이 신앙, 개혁주의 신앙, 성경 중심의 신앙, 복음을 믿는 신앙, 창조 타락 구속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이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개혁주의 오 대 교리 중에 마지막 다섯 번째라고 이야기하는 Soli Deo Gloria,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린다라는 관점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선 피조물의 당연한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은 하나님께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라는 고백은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대한 주제, 이 절 주제지요. 그러니까 일 절에서는 온 땅이 다 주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이 생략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노래는 왜냐하면 이러면 이게 노래가 좀 안 되거든요. 시는 의미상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번역하지 않은 것은 적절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의미는 이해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이 절의 주제라고 하겠습니다. 자, 창조로 바라보면 그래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속썩이면 누구 닮아서 그러나 가만 생각해 보면 하나님 닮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가 속을 썩여도 귀한 아이입니다. 조금 더 폭을 넓혀볼까요? 그런 분이 없으면 좋겠는데 우리 구역원 중에서 좀 늘 나 속 썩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또 그래도 좀 나를 존중해주면 내가 잘 섬길 텐데 왜 그렇게 좀 대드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런 분들도 하나님이 창조한 분들이니 그 삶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기 시작하면 회복된 사람으로 살 겁니다. 그래서 창조는 그런 의미에서 아주 중요한 믿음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통치자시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근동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근동. 이 근동은 nearest, 그래서 가까운 동쪽이다 이런 뜻으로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요 지역과 북쪽 시리아, 그리고 더 올라가서 터키 지역, 터키가 아나톨리 반도라고 해서 이렇게 어, 서쪽으로 삐죽, 동쪽에서 서쪽, 서쪽으로 삐죽 삐져나온 그런 지도 모양이거든요. 이 근동이라는 언어는 서양 사람들의 세계관입니다. 서양 사람들은 말 그대로 서쪽에 있는 분들이에요. 유럽 분들이죠. 유럽 분들이 보기에 우리 아시아는 동쪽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시아는 동쪽이다. 그래서 이스트라고 불렀고, 우리 한국은 서양 사람들이 보기엔 동쪽의 맨 끝이다. 그래서 극동, Far East라고 불렀고, 그들이 보기에 제일 가까운 아시아는 이제 터키와 팔레스타인 지역, 이스라엘 땅 지역, 수리아 지역 이런 곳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가까운 동쪽이다 해서 니어리스트, 한자로 근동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근동이라고 하면 그냥 성경의 그 땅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이스라엘 땅, 시리아 땅, 아람 땅, 그리고 어, 터키, 사도 바울이 전도한 그 모든 지역, 신약성경 어, 모든 지역을 다 근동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동이란 말이 이번 전체 과정에서 종종 나오는데 그냥 성경이 기록된 그 모든 배경의 땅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곳에서 그 지역 사람들은 세상을 어떻게 생각했느냐면 무질서, 어, 바다와 강, 혼돈 이런 것, 어, 무질서한 것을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보면서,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 창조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질서를 두셨다 했는데, 그 근동지방의 사람들도 창조에 관한 신화들이 있어요. 그 신화들은 무질서에서 나름대로 그 신이 뭐 이것저것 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성경처럼 완전한 창조를 이야기하는 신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화는 이제 뭐 완전하지 않잖아요. 짝퉁이라서 흉내낸 거라 그렇고요. 참된 진리의 말씀인 성경은 완전한 질서를 보여주는데 흑암과 혼돈 가운데 빛을 주셨다. 근데 신약 성경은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빛이라 말씀하시죠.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신약 성경은 태초에 말씀이 계신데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이었다. 예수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무질서 가운데 빛을 주셨다는 것은 이 세상이 타락하여 무질서해진 가운데 빛 대신 주님이 오셔서 복음의 말씀과 생명의 빛으로 구원하시는 것을 이미 창조 때 보여주신 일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적 세계관으로 볼 때 창조에 이미 구원이 들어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말씀을 이렇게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속으로 공부를 하시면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이 절 두 절을 중심으로 우리가 나누니까 두 절을 읽으시겠습니다. 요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네. 요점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 세상 전부를 하나님의 것으로 확신하며 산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확신, 분명한 믿음인데 무엇을 믿는가? 이 세상 전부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분명한 믿음이 중요합니다. 자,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이 절에 있는 배경을 잠깐 나눕니다. 무질서한 곳에서 창조로 질서를 부여하신 창세기 일 장의 창조를 찬양하고 있는 것을 어, 우리가 나누면서 우리의 삶이 그분의 주권을 선포하는, 우리 삶에 그분의 주권을 선포하고 우리가 나가서 그분의 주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한번 공부해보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땅과 온 세계 가운데 사는 자들은 누구 것입니까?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땅에 있다는 것은 거주지를 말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실 때 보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 배경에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그 주체들을 두셨는데 땅을 셋째 날에 먼저 만드시고 그리고 여섯째 날에 거기에 피조물들, 동물들, 식물들 자라게 하시고 사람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땅과 식물이 자란 다음에 거기에 이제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이게 아주 질서 있게 어, 식물은 동물들의 먹을거리가 되고 사람은 그것을 다스리도록. 그런데 어떻게 다스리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려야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면 그것을 여호와의 통치권에 순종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다스리심에 순종하여 세상을 다스리는 거지 내가 알아서 고민해가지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다. 두 번째, 왜 세상은 하나님 것인가? 성경의 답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만드신 분 건 거예요. 그것도 무로부터 만드셨잖아요. 그러니까 만드신 분 거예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키, 왜냐하면이 있었다. 그러면서 세우고 건설하다, 이 말을 야사드와 쿤이라는 히브리어를 통해서 설명하는데요. 특별히 이 쿤이라는 단어는 지속을 말해요. 이 지속이라는 단어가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계속 다스리시고 유지해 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제 알아서 돌아가, 자동으로 돌아가, 시계 만들어 놓으면 돌아가는 것처럼 그런 분이 아니시고요. 창조하신 후에 끝까지 책임지시고 다스리세요. 지금도 다스리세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신경 끄셨다면 구원하지 않으셨겠지요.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다스리시는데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들을 통해서 다스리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을 믿어도 되는가? 이것은 어떤 깊은 신학적인 통찰이기보다는 개인의 경건의 묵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질서를 주신 좋은 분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믿을 수 있겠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믿고 계십니까? 아멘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나름대로 다스리시면 우리는 무질서한 세상을 만들게 돼요. 내 뜻대로 애들 좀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 아이가 그렇게 안 되잖아요. 잘 키우는 줄 착각하다가 애가 사춘기 되면 그제서야 우리가 눈이 그냥 번쩍 떠집니다. 아, 저도 그렇게 아이들 키웠고요. 어, 우리 나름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관점에서 그런데 아이들을 바라보면 아이들 너무 압박하지 마시고 이 아이가 하나님의 뜻으로 태어났고 예수 잘 믿으니까 하나님이 잘 인도하시겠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이게 신뢰예요. 하나님의 창조물, 하나님의 피조물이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인도하실 것이라 이것을 신뢰하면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우리 가정을 바라보는 것도 달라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속상해하는 거, 내 배우자 아, 내 아내는 왜 그래요? 내 남편은 왜 그래요? 이런 거 하나님께서 다 다스리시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아내와 남편을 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편 여러분, 아내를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사 자기 생명을 주셔서 구원하시고 깨끗하게 하신 것처럼, 여기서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사랑과 구원을 베풀어서 회복한다는 의미예요. 그렇게 해주시는 거고요. 아내 여러분, 어, 제 남편은요 너무 급해요. 너무 그냥 생각을 짧게 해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남편에게 머리 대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교회처럼 순종하라. 그럼 이거 어렵지요. 목숨 걸고 사랑하는 게 어려울까요? 머리 대신 그리스도처럼 순종하는 게 어려울까요? 둘 다 어려워요. <laughs> 둘 다. 그러나 그 어려운 것을 왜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도 하나님이 만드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가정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인도해낼 수 있습니다. 사도신경을 묵상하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으로 시작하지요. 초대교회 이후로 우리 교회의 고백은 하나님의 창조를 믿음으로 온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시면서 아, 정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을 제가 경험했어요. 어떤 일이 바뀌던데요. 어떤 일이 해결이 되던데요. 이런 걸 한번 나눠보시고요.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기도하시고요. 각자 한번 적용해 볼 때 내가 하나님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영역이 있지 않은가. 하나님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영역이 혹시 있나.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지만 우리 아이 대학 가는 공부만큼은 이거는 세속적으로 해야 돼. 혹시 이렇게 생각하나요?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지만 우리 회사는 아유 보스가 또는 내 상사가 너무 이상해서 나도 좀, 예, 좀 세속적으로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이런 부분은 하나님의 창조를 인정하지 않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하고 누가 한 분이 기도 인도하셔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필요한 도움은 총회교육 닷컴에서 받으실 수 있고 궁금하신 건 전화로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